어, 여러분, 어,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헌금, 예, 헌물이란 무엇입니까? 어, 간단히 말하자면 내가 가진 헌금이나 헌물을 하나님께 헌상, 곧 바쳐서 올려드리는 행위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헌상의 행위를 하는 것입니까? 저는 여기에 크게 보아서 네 가지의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먼저 그 첫 번째는 내 전부의 소유권을 드리는 행위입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그 옛날 구약시대 때부터 있었던 십일조가 대표적인 예인데, 이 십일조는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내가 갖고 한 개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닌 그 한 개가 나머지 아홉 개를 대표하는 것이었습니다. 곧 내가 가진 전부의 대표로, 나라는 존재의 대표로 하나님께 하나를 드리는 것이죠. 예, 그 정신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드리는 헌상물입니다. 곧 나는 나의 대표로 매주의 헌금과 헌물을 드리며 나라는 존재의 진정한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쓰여지길 바랍니다. 이 소유권의 고백과 헌신의 다짐을 하나님께 함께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 전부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행위가 헌상, 곧 헌금과 헌물인 것이죠. 그래서 헌상은 결코 가벼워서는 안 됩니다. 비록 내가, 내가 백 퍼센트 완전한 마음을 갖고 드리진 못할지라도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해 내 전부를 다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함께 실어서 올려드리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당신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시고 운영하시고 이끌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통치를 당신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닌 우리와 함께하고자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렇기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나오듯 우리는 예배만을 드리는 제사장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 통치하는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헌상물이 하나님의 선하고 기쁜 통치에 쓰이기를 소망하고 또한 그렇게 쓰임 받는 것에 기대하며 헌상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렇게 또한 교회는 성도의 헌상물들을 잘 모아서 그렇게 소용하고자 감독하고 또 투명히 공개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드리는 헌상물은 사실 또 다른 신이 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가령 돈은 얼마든지 우리 삶의 신이 될 수 있죠. 그 얼마나 돈이란 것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많이 좌지우지 결정합니까? 그리고 그 이면에는 우리의 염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또는 이것이 적으면 내 삶이 망가질 거라는 염려.
그 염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헌상에서 아까워하는 그런 마음의 시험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헌상을 하는 것은 그 염려를 넘어 그 염려를 뿌리치며 우리를 책임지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의 인생을 책임지는 것은 이 돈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임을 신뢰하며 이 돈을 내 손에서 기꺼이 놓아버리는 것이죠. 마치 아무런 경제적 생산물 없어도 오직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말미암아 삶을 영위했던 출애굽의, 그 출애굽의 유민들처럼 하나님께 다 맡기우고 우리가 염려하며 붙들고 있었던 하나님이 아닌 가짜 신들을 놓아버리는 행위이자 또 훈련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드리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완전, 완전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아까워하는 마음을 갖기도 하며 매번 최선의 마음을 담지도 못하고 또 염려가 완전히 사라지지도 않죠. 매달에 십일조만 해도 그 얼마나 큰 금액입니까? 그래서 그런 시험들에 의해 우리가 바치는 헌상물들은 모두 흠결을 갖고 있고 실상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완전하지 못한 헌상물들 역시도 기쁘게 받기 원하셨고, 그렇기에 당신과 우리 사이에 완전한 제물이신 예수님을 직접 예비하셨습니다. 이에 우리가 노력한다지만 부족하게 드릴 수밖에 없는 헌상물들을 완전한 제물이신 예수님을 통해 바라보실 수가 있고 예수님의 완전함으로 속하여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헌상물들이 예수님을 통해 드려짐을 믿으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한 헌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헌상의 시간은 진중해야 하지만 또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다는 그런 기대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네 가지로 헌상의 의의를 들 수가 있는데요. 내 전부의 소유권을 드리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여러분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드리는 헌상이 그저 예배의 한 순서가 아니라 매우 의미 있게 다가오고 해석될 것이고, 기꺼이 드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내 스스로 실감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헌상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은혜로 깊이 물들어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길 간곡히 간곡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